안녕하세요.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호주일입니다. 드디어 2021년 창업지원 사업에 대한 통합 공고가 나왔습니다. 2021년 1월 5일자로 발표된 창업지원 통합 공고문을 살펴보면서 올해 2021년도에는 어떤 창업지원 사업들이 펼쳐지게 될 것인지 그 전체 계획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창업지원 통합공고 2021년 1월 5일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름으로 공고문이 발표되었는데요. 올해 이제 개요를 살펴보면 32개 기관 194개 사업이 펼쳐지게 된다라는 거고요. 예산은 1조 5,179억 원으로 전년에 비해서 662억 원이 증가했다. 4.6% 증가했다는 건데요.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업 유형별로는 사업화, 그리고 이제 시설 보유, 멘토링 컨설팅, 창업교육, 행사 네트워크, R&D 순으로 펼쳐지게 되네요. 가지수에 관한 부분이고요. 금액으로 따지면 R&D 부분과 사업화 부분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세부 현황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중앙부처 중심이었는데 2021년부터는 광역지자체 사업까지 포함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 얘기인 즉슨 지금까지 이제 중기부 과제하고 창진원 과제를 중심으로 창업 지원 사업을 했는데 지자체 것도 이제 관리를 통합해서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자체 지원 사업과 창업진흥원, 중소벤처기업부 이것들의 이제 중복성 여부 검토가 좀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유형별로 살펴보면 지원 기관별로 보면 중앙부처에서 가장 많이 하게 되고 예산은 거의 뭐 95% 정도, 1조 5천억 원 가까운 비용을 사용하고 그 중에서도 중기부가 1조 2,330억 원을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창업 지원 사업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런 거죠. 기본적으로 중기부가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한 주무부서이기 때문에 당연히 중기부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체부나 과기부 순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문체부 내의 창업 지원 사업들 그리고 과기부 내의 창업 지원 사업들을 얘기하는 거죠. 부처별로 보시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거의 81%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과기정통부 순인데요. 여기에는 산업통상자원부가 빠져있죠. 창업통상자원부는 창업지원 분야가 아니고 기술개발, R&D, 산업진흥 부분이기 때문에 산업통상자원부는 여기에는 빠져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기본적으로 중소벤처기업부보다 훨씬 더 많은 예산을 투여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통상부까지 포함한다면 가장 높은 예산은 산업통상부에서 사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원 유형별로 살펴보면요. 역시 사업화 쪽으로 57.6%. 이 사업화라는 게 이제 뭐 예창패, 초창패, 그리고 청창사라고 하는 창업 성공 패키지, 그리고 재도전 성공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 이런 패키지 사업들이 사업화 과제고요. R&D가 이제 창업 성장 기술 개발 사업이 여기 창업 지원 사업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디딤돌 과제라든지 전략형 창업 과제라든지 팁스 이런 것들이죠. 그 외에 시설이라든지 교육에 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각 지원 기관별로 이제 작년과 올해의 사업수, 예산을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네요. 자, 한번 보세요. 중앙부처, 그러니까 정부 부처를 총계해가지고 보면요. 2020년도는 1조 4,516억이었는데 올해에는 오히려 1조 4,368억으로 줄었습니다. 그런데 예산이 좀 늘었다고 했죠? 예산이 늘어난 이유는 바로 작년까지는 지자체는 창업지원 사업에 포함시키지 않았는데 지자체 예산 810억을 포함해버렸기 때문에 600억 정도가 늘어난 걸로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200억 정도 줄어들었는데 지방자치단체가 800억에 해당하는 창업지원 사업의 예산을 이쪽으로 포함시키니까 200억이 줄어들고 800억이 늘어나서 600억 정도가 증가했다라는 이상한 계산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2020년에 비해서 올해 2021년은 창업지원 분야는 예산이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업별 세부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별 세부 내역에서 이제 우선 먼저 나온 거는 사업화 부분입니다. 사업화 94건이 있는데요. 이건 이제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초기 창업기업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업들을 간추려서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게 이제 데이터 활용 사업화 지원 사업, 데이터 스타즈라고 하는 건데요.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는 거고 25억 정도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3월에 접수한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이제 그 해마다 지금 하고 있는 데이터 바우처 있죠. 데이터 바우처 사업하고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화 지원금도 주고 지원 프로그램도 진행하는 지원 사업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리고 이제 K 글로벌 엑셀러레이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엑셀러레이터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기업들을 지원하는 게 아니고요. 다음은 K 글로벌 스타트업 공모전이죠. K 글로벌 스타트업 공모전은 이제 예산은 뭐 10억 정도로 잡혀 있는데 이 공모전 행사 자체가 상당히 큰 행사이기 때문에 스타트업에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지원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화체육과 관련된 지원 사업들이 나와 있네요.
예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화 콘텐츠 쪽을 다루는 기업들에게는 도움이 될 만한 사업인 것 같고요. 스포츠 산업의 이제 예비나 창업 초기 지원이 44억 정도. 국민체육진흥공단이 기본적으로 이제 예산이 많잖아요. 스포츠 분야에서는 요 지원 사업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예술과 관련된 부분이네요. 예술 공모전이 각 단계별로 펼쳐지는 것 같고요. 이 관광사업 발굴 및 지원 사업, 이제 관광 엑셀러레이터 지원 사업인데 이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94억이라는 적지 않은 예산이 잡혀 있고요. 해마다 그 관광 벤처 지원 사업 이런 식으로 해서 두세 개의 엑셀러레이터를 지정해가지고 정부에서 사업화 자금과 교육 멘토링, 홍보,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콘텐츠진흥원에서 기업 육성 지원 사업인데요. 이것도 예산이 많죠. 221억입니다. 그러니까 콘텐츠에 관련된 스타트업들에게 사업화, 컨설팅, 지원 연계 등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스포츠 엑셀러레이터 사업이고요. 30억 정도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식품 벤처 육성 지원이 94억 정도 잡혀 있네요. 그 다음은 지역 클러스터와 병원이 연계된 창업 incubating 사업이 21억 정도 예산이 잡혀 있고요. 다음은 이제 에코 스타트업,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죠. 에코 스타트업 관련해서 112억 원이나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기업가, 그러니까 소셜 벤처 지원 사업으로 298억, 상당히 많은 예산이 잡혀 있고요. 민관 공동 창업자 발굴 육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팁스입니다. 팁스. 팁스에게 644억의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다음은 재도전 성공 패키지입니다. 재도전 성공 패키지는 이제 사업을 창업했다가 폐업한 경험이 있는 기업들에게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140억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기업당 4천에서 6천 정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140억이면 굉장히 많은 팀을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개, 300개 정도의 기업을 지원하게 되겠네요. 다음은 창업 성공 패키지, 청창사라고 하는 창업 사관학교 패키지 지원 사업인데요. 968억 잡혀 있습니다. 이건 이제 39세 이하이면서 3년 이내의 기업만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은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뽑는 인원의 10% 정도는 39세 이상이어도 뽑겠다라고 돼 있는데 그렇게 많이 뽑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인데요. 이것도 39세 이하의 기업을 지원하는 거고요. 173억입니다. 다음은 창업 성공 패키지에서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인데요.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는 108억 그리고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은 75억이 잡혀 있습니다. 다음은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입니다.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는 이제 요거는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 해당하는 거고요. 50억 예산이 잡혀 있고요. 사내벤처 육성에 200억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도약 패키지입니다. 대부분의 창업진흥원의 지원 사업은 3년 이내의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 창업 도약 패키지 같은 경우는 3년에서 7년 사이에 이제 도약기에 있는 기업들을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1,000억 원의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이 창업 도약 패키지는 1, 2억 주는 게 아닙니다. 사업화 자금으로 3억, 그리고 R&D 자금으로 4억, 그래서 7억까지 받을 수 있는 상당히 예산이 큰 지원 사업입니다. 다음은 초기 창업 패키지입니다. 가장 경쟁률이 높죠. 3년 이내의 기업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가 있고요. 예산은 1,000억 정도 잡혔습니다. 기본적으로 해마다 예비 창업 패키지, 그리고 청창사라고 하는 창업 성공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그리고 창업 도약 패키지, 이게 다 1년에 1,000억 정도의 예산이 잡혀있는 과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예비 창업 패키지죠. 예비 창업 패키지는 아직 사업자를 등록하지 않은 예비 창업자가 신청하는 거고요. 역시 1,000억 원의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3월에 공고를 하고 접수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초창패, 예창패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접수하는 시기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앞서 보셨던 청창사라고 하는 창업 성공 패키지 같은 경우는 항상 한 달 정도 먼저 신청을 받습니다. 그런데 올해에는 재도전 성공 패키지를 1월에 공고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1월에 공고를 하면 1월과 2월 중순까지 접수를 하게 될 거니까요. 아마도 재도전 성공 패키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월에 재도전 성공 패키지, 그리고 2월에 창업 성공 패키지, 그리고 3월에 예창패, 초창패 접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생긴 건데요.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라고 하는데 이제 비대면 유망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건데 올해 처음 생긴 거지만 예산이 300억이 잡혀 있습니다. 적지 않은 예산이죠. 그리고 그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 중에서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을 원하는 스타트업들을 위해서는 역시 300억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라는 이름으로 600억이라는 예산이 잡혀 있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거는 둘 다 7년 이내의 창업기업이면 된다는 거죠. 대부분의 창업진흥원의 지원 사업은 3년 이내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는 7년 이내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K스타트업 그랜드 챌린지가 있고요. 농업 실용화 기술 R&D가 122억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스타트업 지식재산 바우처가 17억 정도 예산이 잡혀 있네요. 그리고 다음은 지원사업, 일자리 사업 이런 것들입니다. 각 지자체들의 창업 지원 플랫폼들인 것 같아요. 이번엔 경기도 내용이고요. 역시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제 전북과 해양수산부의 지원 사업들입니다. 경북, 경남, 제주, 그리고 이제 R&D에 관한 내용입니다. 과기정통부의 ICT 미래시장 최적화 협업기술개발 사업이 24억의 예산이 잡혀 있고요. 민관협력 기반 ICT 스타트업 육성 사업이 51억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바이오 헬스 쪽으로는 56억, 그리고 글로벌 창업기업 기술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R&D 과제가 13억의 예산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중기부의 가장 중요한 R&D 사업이죠. 창업성장기술개발 사업이 대략 4천억 정도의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4천억이라 그래서 굉장히 많은 예산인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디딤돌 과제 분야에만 해도 첫걸음 과제, 재도전, 그러니까 재창업 과제, 여성기업 과제, 소셜 과제로 나눠지게 되어 있고요. 또 디딤돌 과제 바로 위에는 전략형 창업 과제가 있습니다. 전략형 창업 과제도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뭐 4천억이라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업을 뽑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디딤돌 과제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상반기에 대략 200, 300팀, 하반기에 200, 300팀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많이 뽑는 건 아닙니다. 첫걸음 과제 같은 경우는 100팀을 뽑는다고 하면 보통 2,000개 업체, 3,000개 업체가 지원을 하니까 20대 1, 30대 1 정도의 아주 높은 경쟁률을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창업 교육에 관한 부분인데요. 학생 창업 유망팀을 지원하고요. 또 대학의 창업교육 체계를 구축하겠다. 그리고 이제 뭐 고용부, 법무부, 중기부 등의 이제 교육과 관련된 사업인데요. 대부분의 정부의 창업 지원 사업은 이제 기술 기반의 창업을 지원하는데, 신산업 창업사관학교라고 하는 것은 창업 교육인데 점포형 창업을 지원하는 지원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가게를 혹은 점포를 매장 중심으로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뭐 초창패, 예창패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신산업 창업사관학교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년에 두 번 접수한다고 합니다. 1월에 공고해서 접수를 하고요. 6월에 공고를 해서 접수를 합니다. 매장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메이커 스페이스 구축 사업이라 그래서 이 비용은 이제 일반인들한테 돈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메이커 스페이스를 운영하는 위탁 운영사들에게 자금이 지원되는 사업인 것 같습니다. 청소년 비즈쿨, 실전 창업교육, 장애인, 지식재산 이런 쪽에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창의인재 육성, 그리고 이제 울산, 경기, 충북, 전북의 지원 사업들이고요. 이번에 이제 시설과 공간, 보육 지원 사업들을 보겠습니다. K글로벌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 지원. 이게 이제 클라우드 비용을 내주는 겁니다. 7억 정도 예산이고요. 장애인 특화 사업장 구축에 53억, 1인 창조기업 활성화에 62억. 그리고 이제 중기부의 창조경제혁신센터 활성화에 363억, 창업보육센터에 121억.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센터를 운영하는데 정부에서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업존, 중장년 기술창업, 그리고 장애인, 그리고 서울시, 다음 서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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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입니다. 역시 계속 서울시의 이제 지원 사업들이죠. 창업 디딤터라든지 창업 허브인데 창동 지점 운영하는 거에 대한 예산도 잡혀 있네요. 그리고 서울 디자인 창업센터, 그리고 뭐 디지털 대장간도 있네요. 그리고 인천, 대전, 대전, 그리고 대전, 울산, 행안부, 울산, 세종시 지원 사업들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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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시. 서울 다음으로 경기도와 세종시가 지원 사업이 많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경기도의 창업 지원 사업들입니다. 그리고 충남 멘토링 지원 사업이네요. 멘토링을 위해서는 뭐 청년 창업 지원, 그리고 K글로벌 창업 멘토링, 이 멘토링 지원 사업이죠. 그리고 농식품 벤처, 역시 농식품, 그리고 국토부, 그리고 중기부의 생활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 그리고 여성벤처 활성화에 예산이 잡혀있네요. IP 디딤돌 프로그램에 32억, IP 나래 프로그램에 85억. 지피지기 투자유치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네요. 인천의 지원 사업입니다. 1억 원의 예산이 잡혀있네요. 그리고 광주, 특허청, 대전, 울산, 그리고 세종시, 경기도, 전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사와 네트워크에 관한 내용인데요. 농식품, 환경부, 국토부의 행사들입니다. 그리고 중기부의 행사죠. 중요한 부분은 뭐 여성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 이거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도전 K 스타트업, 이거 이제 봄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아마 연말에 본선이 펼쳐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스타트업 페스티벌, 이런 것들, 이런 거 이제 의미가 있죠. 그리고 컴업 행사, 연중 접수를 해가지고 역시 연말에 DDP에서 결선이 이루어지게 되는 사업입니다. 네, 지금까지 2021년 창업지원 통합 공고를 살펴봤습니다. 1월 5일에 발표된 공고문인데요. 이 공고문만 봐가지고는 좀 답답하시죠? 지금 대략적인 예산과 접수 시기는 나왔는데 실제로 며칠 날 공고가 나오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접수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빠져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각 기업별 지원 금액, 그러니까 초창패, 예창패 같은 경우에는 기업당 1억 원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재도전 성공 패키지는 기업당 6천만 원, 그리고 뭐 창업 도약 패키지는 기업당 7억 원, 이렇게 얼마다라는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1월 19일 화요일 정부의 연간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회가 있습니다. 1월 19일 화요일에 점심 먹고 1시 반부터, 오후 1시 반부터 중소벤처기업부에 통합 설명회가 있거든요. 그때 내용을 보시면 이제 훨씬 더 구체적이고 각 사업별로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월 19일까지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1월 19일 날은 중소벤처기업부의 그 통합 사업 설명회 내용을 동영상으로 확보하는 대로 저희 창창TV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준이었습니다.